영국의 마이클 브린이 쓴 한국인을 말한다에서 한국인은 부패, 조급성, 당파성 등 문제가 많으면서도 또한 훌륭한 점이 정말 많다 라고 표현하면서 일. 평균 아이큐 백오를 넘는 유일한 나라. 이. 일하는 시간 세계 이 위. 삼. 평균 노는 시간 세계 삼 위인 잠 없는 나라. 사. 문맹률 일 퍼센트 미만인 유일한 나라. 오. 미국과 제대로 전쟁했을 때 삼 일 이상 버틸 수 있는 여덟 개국 중 하나인 나라. 육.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이며 아직도 휴전 중인 나라. 칠. 노약자 보호석이 있는 오 개국 중 하나인 나라. 팔. 세계 이 위 경제대국 일본을 발톱 사이에 때만큼도 안 여기는 나라. 구. 여성부가 존재하는 유일한 나라. 십. 음악 수준이 가장 빠르게 발전한 나라. 십일. 지하철 평가 세계 일 위로 청결함과 편리함 최고인 나라. 십이. 세계 봉사국 순위 사 위인 나라. 십삼. 문자 없는 나라들에게 유엔이 제공한 문자는 한글이다. 현재 세계 세 개 국가가 국어로 삼고 있음. 십사. 가장 단기간에 아이엠에프 극복해 세계를 경악시킨 나라. 십오. 유럽 통계 세계 여자 미모 순위 일 위인 대한민국. 십육. 미국 여자 프로골프 상위 백 명 중 삼십 명이나 들어간 나라. 십칠. 세계 십 대 거대 도시 중 한 도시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 서울. 십팔. 세계 사 대 강국을 우습게 아는 배짱 있는 나라. 십구. 인터넷, 티비, 초고속 통신망이 세계에서 최고인 나라. 이십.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발음을 표기할 수 있는 문자를 가진 나라. 한글 스물네 개 문자 만천의 소리를 표현 가능. 일본은 삼백 개, 중국은 사백 개에 불과. 이십일. 세계 각국 유수대학의 우등생 자리를 휩쓸고 있는 나라. 이 위 이스라엘, 삼 위 독일. 이십이. 한국인은 유태인을 게으름뱅이로 보이게 하는 유일한 민족. 까칠하고 비판적이며 전문가 뺨치는 정보력으로 무장한 한국인. 이십삼. 세계에서 가장 기가 센 민족. 한국인은 강한 사람에게 꼭 놈자를 붙인다. 미국놈, 외놈, 떼놈, 러시아놈 등 무의식적으로 놈자를 붙여 깔보는 게 습관이 됐다. 이십사. 약소국에겐 관대. 아프리카 사람, 인도네시아 사람, 베트남 사람 등 이런 나라엔 놈, 자를 붙이지 않는다. 이십오. 한국의 사냐는 음양이 강하게 충돌하기 때문에 강할 수밖에 없다. 강한 기는 강한 종자를 생산한다. 이십육. 한, 중, 일, 삼 국 중 한국의 진달래가 가장 예쁘고 인삼의 질도 월등하다. 물맛도 최고고 음식도 정말 맛있다. 이십칠. 세계에서 한국의 꿩처럼 아름다운 꿩이 없고 한국의 한우처럼 맛있는 고기는 없다.
이십팔. 한국인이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기가 강한 민족이다. 이십구. 한국의 독립운동사만 봐도 알 수 있다. 중국은 광활한 대륙, 끝없는 사막, 넓은 고원을 언급하며 스스로를 대인이라고 부르지만 천만의 말씀이다. 얼핏 대륙에서 태어난 중국인이 마음도 넓고 강할 것 같지만 결정적으로 보면 한국보다 기가 약하다. 천구백삼십이 년 일본이 중국의 만주국을 건설하고 천구백사십오 년 패망하기까지 십삼 년 동안 난징대학살을 포함 일본에 의해 죽은 사람은 삼천이백만 명에 육박했다. 그러나 중국인이 일본 고위층을 암살한 경우는 거의 전무했다. 그에 비해 한국은 만 삼십오 년 동안 삼천이백만 명으로 중국 피학살자의 천분의 일에 불과했지만 일본 고위층 암살 시도와 성공 횟수는 세계가 감탄할 정도였다. 천구백구 년 안중근 의사는 하얼빈역에서 전 일본 총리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했고 천구백삼십이 년 이봉창 의사는 도쿄에서 일왕에게 폭탄을 던졌으며 같은 해 윤봉길 의사는 상해에서 폭탄을 던져 상해 팔기군 시라가와 대장 등 일제 고위 장성 십여 명을 살상했다. 천구백이십육 년에는 나석주 의사가 민족경제 파탄의 주범인 식산은행, 동양척식 주식회사에 폭탄을 투척하고 조선철도회사에서 일본인을 저격한 뒤 자살했다. 삼십. 중국과 한국은 타고난 기가 다르다. 광활한 대륙은 기를 넓게 분산시킨다. 기운 빠지는 지형이다. 반면 한반도는 좁은 협곡 사이로 기가 부딪혀 세계에서 가장 기가 센 나라가 됐다. 기가 센 나라에서 태어났으니 기 센 국민이 될 수밖에 없다. 삼십일. 천구백오십 년 해방 무렵 한국은 파키스탄 제철 공장으로 견학가고 필리핀으로 유학을 떠났다. 이제는 역으로 그들이 한국으로 배우러 온다. 국력으로 치자면 끝에서 이, 삼 번째 하던 나라가 이제 세계 십 위권을 넘보고 있다. 삼십이. 현재 한국은 중국에게 리드 당할까봐 겁내고 있다. 절대 겁내지 마라. 중국과 한국은 기부터 다르다. 세계 아이티 강국의 타이틀은 아무나 갖는 자리가 아니다. 백팔십 년 주기로 한국의 기운은 상승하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다. 어느 정도의 난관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틀림없이 이를 극복하고 도약하리라 믿는다. 한국의 객관적 지표들이 현저히 나빠지고 있다. 보다 큰 불행의 전주곡들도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듯하다. 하지만 궁즉통 극즉반, 궁하면 통하고 극에 달하면 반전하게 된다. 이라 하였으니 머지않아 반전의 기회가 오리라 믿는다. 한국인은 필리핀이나 아르헨티나, 그리스처럼 추락할 때까지 절대 지켜만 보고 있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